선생님께서 저한테 용역 의뢰하시는 거잖아요. 제가 선생님 도와드리고 그리고 선생님이 저 도와주시면 되겠네요. 그 돈 오억 입금되면 예, 제가 일하겠습니다.
선심 쓰듯 말하는 인구.
좋습니다. 국정원 미주팀장 최창호가 강인구 씨의 특수활동비 오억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뭐부터 시작할까요?
현재 나이지리아 출신의 전요한 개인 보디가드가 여기 수감되어 있습니다. 칠 개월 후 출소까지 우린 그자를 역이용해 전요한의 눈을 속일 겁니다.
뭘 어떻게 속일까요?
저희가 물건을 공급해드릴 테니 교도소 내에서 마약을 유통해주세요.
Sir,
진짜 마약상이 된 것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you want more money?
그렇게 교도관을 돈으로 꼬신 인구.
Isn't it food? It's not allowed in here.
Then take it. This is great for your intestines.
결국 김치를 이용하여 반입에 성공한 인구. 약 장사를 시작합니다. 전요한의 보디가드의 눈에 띄게 됩니다.
Son of a bitch, selling drugs on my turf. Now you have to pay me.
결국 다른 구역 백인과 시비가 붙은 인구. 유도 기술로 상대를 넉다운시킵니다. 김치워리어의 힘을 보여준 인구.
You act nice like angel. So those fucking French don't give you money. What did I tell you, huh? Right. Tomorrow, go to French and fight for the money.
김치로 대동단결한 외국 수감자들. 김치워리어 양성으로 교도소를 꽉 잡은 인구. 다시 한번 보디가드에게 주목받는데 성공한다.